인간은 무엇 때문에 오는가? 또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서 온갖 고난을 겪어야 하는가? 이는 아마도 수많은 사람이 한밤중에 꿈에서 깨어나 영혼 깊은 곳에 던지는 질문일 것입니다. 불법 보박은 그 깊은 지혜로 이 풀리지 않는 듯한 수수께끼를 밝혀줍니다. 모두 과거의 무명, 무밍으로 지은 모든 업의 예예으로 인해 금생 사바세계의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업력의 그물 앞에서 우리는 무력하게 괴로움의 바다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육조 혜능대사께서 자비로이 가르치신 무상참회, 무상찬후이는 마치 한 등불처럼 우리의 해탈의 길을 비추고 청정하고 자재한 피안으로 인도합니다. 혜능대사께서는 일찍이 만약 무상참회 네 글자를 행할 수 있다면 삼세의 죄를 멸하고 삼업산예, 이 청정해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허황된 것이 아니라 실로 죄업의 본질을 직시한 것입니다. 불교에서 볼 때 죄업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거울 속의 꽃이나 물 속의 달과 같아서 모두 우리의 망념과 집착으로 인해 생겨나는 것입니다. 유마경 우웨이 모지혜징에서 이르기를 죄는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니 마음으로 참회하고 마음이 만약 멸하면 죄 또한 사라진다. 주의 총신치경신찬 신루오메시주의 이왕 고 했습니다. 이 말은 참회의 진정한 의미를 설파한 것으로 죄업의 근원은 우리 마음에 있으며 오직 우리 마음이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망령되이 움직이지 않을 때 죄업도 따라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무상참회의 힘은 공성, 콩싱에 대한 깨달음에서 비롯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사물이 인연화 합과 인유엔 헌해으로 이루어지며 그 자체에는 독립적이고 영원 불변하는 자성, 지싱이 없다고 봅니다. 죄업 또한 그러하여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실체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인연과 조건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지혜의 눈으로 죄업의 허망한 본질을 꿰뚫어 보고 더 이상 그것에 집착하지 않을 때 죄업은 존재의 근거를 잃고 자연히 우리를 속박할 수 없게 됩니다. 선종 찬종, 역사상 무상참회에 관한 사례는 셀 수 없이 많으며 그중 삼조 승찬대사의 이야기는 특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승찬대사는 이조 혜가대사를 만나기 전에 나병, 펑짐을 앓아 몸과 마음이 몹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는 자신이 업장이 두터움을 깊이 알고 참회와 해탈의 법을 얻기를 갈망하여 이조 혜가 대사를 찾아갔습니다. 제자는 풍지를 앓아 고통이 심하니 부디 화상회상께서는 저의 죄업을 참회해 주십시오. 승찬대사는 진심으로 간절하게 청했습니다. 이조 혜가 대사의 눈빛은 횃불처럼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았고 평온하게 물었습니다.
그대의 죄를 가져오너라. 내가 그대를 위해 참회해 주리라. 이 질문은 마치 청천벽력과 같아 승찬대사를 일깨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을 자세히 살피며 이른바 죄라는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붙잡거나 만질 수 있는 죄의 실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괴롭게 사색한 끝에 마침내 어쩔 수 없이 대답했습니다. 죄업을 찾아보았으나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조 혜가 대사는 그 말을 듣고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이미 그대를 위해 참회를 마쳤으니 그대는 마땅히 불에포, 법, 파, 승, 생, 삼보에 의지하여 안심하고 수행하라. 이어서 승찬 대사가 다시 물었습니다. 이제 화상을 베었으니 제가 승려가 되어야 함은 알겠으나 무엇이 불법인지 알지 못합니다. 이조 혜가 대사께서 자비로이 가르치셨습니다. 이 마음이 곧 부처요 시신시포. 이 마음이 곧 법이며 시신시파 법과 부처는 둘이 아니니 바, 보, 우, 알, 승보, 에생버 또한 그러하다. 승찬대사는 이 말씀을 듣고 마치 티후관띵처럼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죄의 본성, 주의king, 이 안에도 없고 밖에도 없으며 중간에도 있지 않음을, 이 마음과 같이 불법 또한 본래 분별이 없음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 승찬 대사의 내면에는 천지개벽과 같은 변화가 일어났고 그의 나병이 기적처럼 나았습니다. 이는 신적이 아니라 무상참회 힘의 실제적인 현현이었습니다. 승찬 대사는 이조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깊이 관조하고 죄업의 허망한 본질을 통찰함으로써 내면의 해탈과 몸과 마음의 치유를 이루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상참회의 핵심이 무상, 우샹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상창이란 우리가 죄업에 대해 갖는 집착, 죄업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죄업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공, 콩 한 마음으로 관조할 때 우리는 죄업이 본래 존재하지 않으며 단지 우리 망념의 산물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죄업 본질에 대한 통찰은 우리를 죄업의 속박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의 자유를 얻게 합니다. 무상참회는 내면의 깨달음과 전환을 강조하며 죄업이 본래 공, 콩, 함을 직시하여 마치 햇볕의 아침 이슬이 순식간에 사라지듯 합니다. 우리가 지혜로 자신의 내면을 관조하여 죄의 본성이 본래 공함을 인식하고 과거 죄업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며 더 이상 어리석음, 교만, 질투 등 부정적인 감정에 물들지 않을 때 진정한 참회를 이룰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참회는 매우 중요한 수행법으로 오염된 마음을 씻어내어 청정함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금광명경 진구황민징 에서는 참회의 공덕과 이익을 상세히 설명하며 지극한 참회를 통해 숙업, 에수의의 을 소멸하고 복과 지혜를 증장시켜 마침내 보리를 성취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참회는 단지 말로 잘못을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욱 중요하게는 마음 깊은 곳에서 참괴, 찬쿠이의 마음을 일으키고 실제 행동으로 옮겨 자신의 잘못을 고쳐야 합니다. 무상참회를 수행하는 것은 내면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수행 여정으로 경건한 태도와 확고한 결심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죄는 마음에서 비롯됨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무상참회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모든 죄와 복이 다 마음에서 비롯됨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외부적인 행동이든 내면의 생각이든 모두 마음의 작용입니다. 우리가 탐진치, 티안첸치 등 악한 생각을 일으킬 때 죄업을 짓게 되고 자비이사, 시베이시셰 등 선한 생각을 낼 때 복을 쌓게 됩니다. 그러므로 죄업을 참회하려면 반드시 마음을 관찰하는 것, 구안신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화엄경 화옌징에 이르기를 만약 어떤 사람이 삼세의 모든 부처를 알고자 한다면 마땅히 법계의 본성을 관찰하라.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루오닌 유려지 산시 이체후 인관파 제싱 이체 웨신저. 아이 말은 마음의 중요성을 깊이 드러냅니다. 우리 마음은 마치 위대한 예술가와 같아서 천당을 창조할 수도 있고 지옥을 창조할 수도 있으며 우리가 겪는 모든 것은 우리 마음의 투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운명을 바꾸려면 반드시 우리 마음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해야 하며 참회는 바로 우리 마음을 바꾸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참회를 통해 우리는 마음속 더러움을 제거하고 마음을 더욱 청정하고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마음을 관찰하되 마음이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마음의 작용은 매우 복잡하여 선한 생각을 낼 수도 있고 악한 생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모두 마음의 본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되돌아보아 죄를 짓고 복을 닦을 수 있는 마음의 실체를 찾아야 하며 최종적으로는 마음을 찾아도 얻을 수 없음, 미신 랴오 부카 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본래 모습은 선악과 죄복의 분별을 초월하며 텅 비어 허공과 같습니다. 마음을 얻을 수 없다면 마음이 드러내는 죄의 모습이나 복의 모습 또한 의지할 실체가 없으니 이른바 죄와 복에는 주인이 없는 것, 주이후우준입니다. 능엄경, 랭옌징 에서 부처님께서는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찾도록 인도하셨지만 결국 붙잡거나 정의할 수 있는 마음의 실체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는 마음의 본질이 공성, 공싱이며 우리의 사유와 언어의 한계를 초월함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공성을 인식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줄곧 집착해왔던 것들이 사실은 허망하고 실체가 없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했던 즐거움, 두려워했던 고통은 모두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일 뿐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이러한 환상에 집착하지 않을 때 진정한 자유와 해탈을 얻게 될 것이며 무상참회는 바로 우리가 마음의 공성을 인식하도록 돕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셋째, 죄의 본성이 본래 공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공성을 인식한 후에는 죄의 본성이 본래 공하다는 도리를 더욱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죄업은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우리의 망념과 집착으로 인해 생겨난 허망한 그림자입니다. 마치 꿈속의 온갖 죄악이 꿈에서 깨어난 후에는 모든 것이 허망했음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지혜로 죄업을 관조하여 그 본래 공한 본질을 통찰할 때 죄업은 햇볕 아래의 서리처럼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반야심경, 반로신징에서 말하듯 색즉시공 공즉시색의 세기시콩콩키시세입니다. 이 말은 만법의 공성 본질을 드러냅니다. 모든 사물, 죄업을 포함하여 모두 인연화합으로 이루어지며 그 자체에는 독립적이고 영원불변하는 자성이 없습니다. 우리가 죄업의 공성 본질을 인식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줄곧 두려워했던 죄업이 사실은 우리 자신이 스스로를 겁주는 환상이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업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죄업은 더 이상 우리를 속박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깨어 관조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항상 자신의 생각에 대해 깨어 관조해야 합니다. 생각 하나하나를 뚜렷이 알아차리고 어리석음, 교만, 질투 등 부정적인 감정에 물들지 않아야 합니다. 일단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남을 발견하면 즉시 알아차리고 무상참회의 방법을 운용하여 그 본질을 깊이 관조함으로써 이러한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도록 해야 합니다. 육조단경 리우수탄징에 이르기를 자성지싱은 만법을 포함하니 크고 만법은 모두 자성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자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 자성은 마치 보물창고와 같아서 무한한 지혜와 광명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성은 종종 우리의 망념과 집착에 가려져 드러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행을 통해 끊임없이 마음속 망념과 집착을 제거하여 자성이 다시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깨어 관조하는 것은 바로 우리 마음속 망념과 집착을 제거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깨어 관조함으로써 우리는 마음속 부정적인 생각을 즉시 발견하고 무상참회의 방법을 운용하여 이러한 생각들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무상참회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법의 뜻을 왜곡하는 것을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무상참회는 인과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며 더욱이 죄를 짓는 것에 대한 변명을 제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죄의 본성이 본래 공하다는 것을 오해하여 죄업이 본래 공하니 죄를 지어도 결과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멋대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죄의 본성이 본래 공하다는 것은 성인의 경지 성이디에서 죄업의 본질을 보는 것이며 세속의 관점 시수 디에서는 인과 법칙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선업이나 악업은 상응하는 과보를 낳습니다. 열반경 애니에판징에 이르기를 선에는 선한 과보가 있고 악에는 악한 과보가 있으니 만약 과보가 없다면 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이다. 샨유산바오, 이유이바오, 루오부바오자, 시첸웨이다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인과응보의 실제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업은 미래의 어느 시점에 어떤 형태로든 우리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므로 죄의 본성이 본래 공하다고 해서 제멋대로 행동하며 악업을 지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욱 신중하고 조심하며 선을 행하고 덕을 쌓도록 노력하고 악업을 짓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동시에 죄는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니 마음으로 참회하고 마음이 멸하면 죄 또한 사라진다. 신유오메시 츠이왕는 구절에서 마음이 멸한다는 것을 마음을 소멸시켜 생각을 일으키지 않게 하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외도, 와이다오의 견해입니다. 우리가 무상참회를 수행하는 목적은 생각을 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본래 모습을 관찰하여 우리 내면이 망념과 집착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원각경 유엔죄징에서 말하는 환상임을 알면 곧 여의고 방편을 짓지 않으며 환상을 여의면 곧 깨달음이니 또한 점차가 없다. 지환지리, 부서봉변, 리환지죄 이우젠치 는 말은 깨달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무상참회를 수행하는 목적은 우리 생각을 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을 관찰함으로써 생각의 허망한 본질을 인식하고 그럼으로써 생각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의 허망한 본질을 인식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줄곧 집착해왔던 것들이 사실은 허망하고 실체가 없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했던 즐거움, 두려워했던 고통은 모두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일 뿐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이러한 환상에 집착하지 않을 때 진정한 자유와 해탈을 얻게 될 것이며, 무상참회는 바로 우리가 생각의 허망한 본질을 인식하도록 돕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무상참회는 우리에게 내면의 해탈로 통하는 큰 문을 열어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불교를 배운다는 것이 단지 얼마나 많은 불교 이치를 배우고 얼마나 많은 경전을 암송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더욱 중요하게는 자신의 과거 나쁜 습관을 확실히 고치는 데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나쁜 습관들이 바로 우리가 윤회 속에서 고통받는 근원이며 우리가 지혜와 해탈을 얻는 것을 방해하는 장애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매일 많은 양의 경전을 독송하면 복을 얻고 업장을 소멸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행동 변화는 소홀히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편협한 것입니다. 마치 지장경 디창징에서 말하듯 남연부재 중생은 행동거지와 생각 하나하나가 업 아닌 것이 없고 죄 아닌 것이 없다. 난 옌푸 티중성 주지동년 우부시예 우부시죄 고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경전을 독송하는 동시에 여전히 자신의 탐진치를 반김하고 끊임없이 악업을 짓는다면 아무리 많은 경전을 읽어도 진정으로 업장을 소멸하고 해탈을 얻을 수 없습니다. 불교를 수년간 배운 한 거사가 있었는데 매일 경건하게 을 독송했지만 생활 속에서는 매우 인색하여 다른 사람을 돕기를 꺼리고 심지어 작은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과 다투기도 했습니다. 그는 종종 자신의 삶이 뜻대로 되지 않고 불교를 배워도 마땅한 복을 받지 못한다고 불평했습니다. 사실 그는 자신의 이러한 나쁜 행동들이 경전 독송의 공덕을 상쇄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만약 그가 경전을 독송하는 동시에 자신의 인색함과 증오의 나쁜 습관을 적극적으로 고치고 자비와 관용을 배운다면 그의 삶은 반드시 긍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참회는 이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마치 거울과 같아서 우리가 자신의 내면을 명확히 보고 깊숙이 숨겨진 나쁜 습관과 잘못을 발견하게 합니다. 참회를 통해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고 강한 회개의 마음을 일으켜 그럼으로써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 자신의 탐욕, 증오, 어리석음 등의 행동이 자신과 타인에게 해를 끼쳤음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진심으로 우리가 해를 끼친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그들에게 우리의 회개와 개선의 결심을 표현해야 합니다. 오직 끊임없는 참회와 개선을 통해서만 우리는 점차 자신의 업장을 소멸하고 마음을 정화하며 내면을 더욱 순수하고 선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현행원품, 부 젠지유엔핀 에서 보현보살은 십대원, 엘시다유엔으로 극락정토에 왕생하도록 인도하는데 그중 업장 참회, 찬 후이 예장가 중요한 한 고리입니다. 이는 참회가 성불의 길에서 없어서는 안 될 수행임을 설명합니다. 참회를 통해 우리는 마음속 더러움을 씻어내고 마음을 더욱 청정하고 밝게 만들어 그럼으로써 해탈로 더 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불교를 믿든 믿지 않든 참회는 우리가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그것은 신앙과 무관하지만 우리 삶과 관련이 있으며 왜냐하면 참회는 좋은 점만 있고 나쁜 점은 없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참회는 우리가 심리적 부담을 줄이고 내면의 불안과 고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면의 죄책감과 죄스러움을 털어놓을 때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처럼 마음이 해방됩니다. 참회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잘못을 정시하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여 그럼으로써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유가사지론, 유자시디룬 에서는 참회의 심리적 메커니즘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참회는 우리가 억압된 감정을 해소하고 내면의 갈등을 줄여 그럼으로써 심리적 균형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참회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인식하고 자신의 장단점을 이해하여 그럼으로써 자신을 더 잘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불교를 믿든 믿지 않든 모두 참회를 배워야 합니다. 참회는 자기 치유의 한 방식이며 우리가 자신의 삶을 더 잘 마주하고 다른 사람과 더 잘 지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길은 길고 험난하여 우리는 잘못을 저지르고 후회를 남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감하게 자신의 잘못을 마주하고 진심으로 참회하며 노력하여 고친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끊임없이 진보하여 마침내 광명과 해탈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무상참회를 배삼아 번뇌의 괴로운 바다를 벗어나 청정하고 자재한 피안에 도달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 참회 속에서 마음을 씻고 깨달음 속에서 해탈을 얻으며 자비 속에서 중생을 이롭게 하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고통받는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